오늘 또 지수가 상승세로 마감했습니다. 당분간은 상승세가 이어질 것 같습니다. 전쟁으로 인해서 어, 무리하게 하락했기 때문에 상승이 나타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은 로봇주를 알아보겠습니다. 일 등주를 보고 이 등주, 삼 등주를 매수하시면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때때로는 이 등주, 삼 등주가 일 등주로 나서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손실 없는 투자를 하셔야 성공할 수 있습니다. 주식 투자에서 여섯 번 수익을 보고 네 번 손실을 보면 이렇게 해서는 성공할 수 없습니다. 수익 보고 여섯 번 수익을 본다고 하고 네 번 손실을 보면 절대 성공할 수 없습니다. 최소 여덟 번 수익을 보고 두 번 정도는 손절, 손해를 보신다면 성공할 수 있다, 있습니다. 항상 손실 없는 매매를 하셔야 성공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철저하게 눌림 바닥에서 매수해서 수익 주면 매도를 하셔야 됩니다. 단타든 스캘퍼든 스윙이든 꼭 팔 대 이를 유지시켜야 주식시장에서 성공할 수 있습니다. 그 점 꼭 그 명심하시고 바닥 수준에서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말에 멤버십 종목을 추가할 계획입니다. 손실 보시는 분은 멤버십에 가입하시기 바랍니다. 지수 차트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지금 코스피를 보시면 보린저 상단에서 이십일선 돌아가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어차피 조정을 받으면서 상승이 나올 것 같습니다. 차트는 아주 괜찮습니다. 코스닥을 보시면 지금 이십일선이 바짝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이십일선하고 이격이 벌어졌기 때문에 조금 쉰다고 보시면 됩니다. 분명히 상승은 나올 겁니다. 오늘 로봇주가 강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등주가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항상 손실 없는 이 등주, 삼 등주를 매매하시면 수익을 이렇게 줍니다. 일 등주를 매수해서 수익을 얻으면 좋은데 일 등주가 다 이렇게 상승하지를 않습니다. 일 등주가 올라가다가도 급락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물론 로봇, 로보 같은 경우에는 뭐 신고가를 갱신하고 가고 있지만, 어, 그렇지 못한 종목들이 많이 있습니다. 항상 그 점 명심하시고 손실 없는 매매를 하시기 바랍니다. 어, 유일 로보틱스는 신규 종목입니다. 어, 이렇게 보시면 아직 그 상한가 자리를 이탈하지 않았습니다. 조금 더 상승 나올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고공권이라는 거 꼭 아셔야 됩니다. 트임도 지금 이십일선이 돌아가고 있습니다. 어, 그렇지만 이런 건 철저하게 스캘퍼 단타로 대응하셔야 됩니다. 손절 라인을 정확하게 잡으셔야 됩니다. 테마주는 이렇게 상승하다가도 어느 날 갑자기 급락하는 경우가 아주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테마주는 자기 자금의 일정 부분만 매매하셔야 됩니다.
에브리봇은 삼성으로 인수되는 걸로 지금 나와 있습니다. 어, 지금 전고점 자리인데 이런 종목은 사실상 위험합니다. 철저하게 손절라인 잡고 매매하셔야 됩니다. 스캘퍼 단타 하시는 분들은 손절라인을 정확하게 지키기 때문에 이런 걸 매매합니다. 로보스타, 로보스타도 지금 전고점 자리입니다. 어, 될 수 있으면 전고점 자리는 불확실한 자리입니다. 그래서 항상 조심하셔야 됩니다. 팔십 퍼센트 승률을 내기 위해서는 이런 자리에서 매수해서는 팔십 퍼센트 승률 내기가 어렵습니다. 로보티즈도 지금 전고점 다 왔습니다. 어, 물론 전고점 돌파하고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내려올 수도 있다는 걸 꼭 아셔야 됩니다. 로보로보는 대장주입니다. 티로보틱스도 지금 전고점 자리입니다. 휴림 로봇은 전고점 돌파하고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 뭐 scalper 영역입니다. 유진 로봇도 전고점을 돌파했습니다. 그렇지만 돌파했다고 해서 무조건 올라가지는 않습니다. 돌파했다가도 급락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셀바스 에이아이, 에스피지, 지금 로봇주가 거의 다 전고점에 다다랐습니다. 굳이 이런 위험한 곳에서 매수할 필요 없습니다. 알에스 오토메이션 같은 경우 이등주입니다. 이런 자리에서 매수하시면 손실은 없고 수익만 이렇게 줍니다. 이렇게 대장주로 나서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에스피 시스템도 여기에서 제가 몇 번 말씀드렸습니다. 완벽한 정배열, 쓰리바닥, 거의 손실은 없고 수익만 줄 위치였습니다. 이런 종목, 이런 위치에 있는 종목을 찾아야 됩니다. 푸른 기술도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손실 없는 구간이고 오랫동안 하방 경직성, 오늘 급등이 나왔습니다. 오늘 상한가까지 갔는데 이런 경우에는 무조건 매도하셔야 됩니다. 지금 보시면 이십일선도 여기 있고 육십일선도 여기 있습니다. 이런 종목은 무조건 매도하셔야 됩니다. 링크 제니시스는 지금 이십일선 돌아가기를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이런 종목은 밀어줄 때마다 매수하셔야 됩니다. 오늘 또 그 밀어주었었습니다. 한 어느 정도 이렇게 밀어줄 때 꼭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씨아이에스도 이렇게 보시면 이십일선 돌아갑니다. 이런 종목을 매수하셔야 됩니다. 이런 종목이 손실은 없고 수익만 줍니다. 이렇게 매수 타임 나온 종목 매수하시면 거의 수익 납니다. 조강 아이엘아이 지금 교과서 패턴입니다. 골든 나고 지금 하락했습니다. 이런 종목을 매수하셔야 됩니다. 어, 거의 수익 줄 겁니다. 제가 이렇게 매수 타임 나온 종목을 이렇게 선정해 드리면 우리 구독자님들이 한 번 더 검토하고 연구해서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강조한 종목이 백 퍼센트 올라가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열 개 중 일곱 개, 여덟 개는 상승할 겁니다.
에스엠코어도 지금 이십일선 돌리고 있습니다. 이런 종목도 밀어줄 때마다 매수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 쌍바닥, 쓰리바닥, 바닥 다지고 이제는 거의 상승한다고 보셔야 됩니다. 이런 종목을 발굴해서 매수하셔야 됩니다. 대동기어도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종목을 매수하셔야 됩니다. 지금은 매물대고 부담스럽습니다. 사이맥스도 밀어줄 때마다 매수하시면 됩니다. 지금 이십일선이 돌아가고 있습니다. 이런 종목도 거의 손실은 없고 수익만 줄 겁니다. 나무가도 지금은 조금 부담스럽기는 하지만 밀어줄 때마다 매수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사실상 고공권이니까 이렇게 손절 라인은 꼭 잡으셔야 됩니다. 티피씨는 전고점 왔습니다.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맥도 차트는 참 좋습니다. 완벽한 정배열. 그런데 좀 저가주이기 때문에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될 수 있으면 좀 안전한 종목으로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어, 차트는 아주 좋습니다. 레인보우 로보트는 여기 매물대입니다. 아, 조금 위험한 구간입니다. 대보 마그네틱도 차트는 좋습니다. 차트는 좋은데 지금 고공권이라는 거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손절 라인을 딱 정하고 매수하시면 되겠습니다. 손절에 자신 없으면 안전한 종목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퍼스텍, 포메탈은 전쟁 관련주로 올랐기 때문에 제외시키겠습니다. 디에이 테크놀로지도 이십일선이 내려오고 있기 때문에 제외시키겠습니다. 에이디칩스, 서울리거, 어, 저가주이니까 제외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매수타임 나온 종목 어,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분석 한번 해보시고 어, 매수하시면 수익 줄 겁니다. 일 등주, 이 등주가 급등하고 있기 때문에 삼 등주도 당연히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 한 번씩 분석해 보시고 매매하시면 수익 줄 겁니다. 음, 어차피 로봇주는 앞으로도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지만 조정은 필수적으로 나온다는 걸 꼭 아셔야 됩니다. 어, 오늘 금요일이고 어, 토요일, 일요일 충분히 공부도 좀 하시고 어, 종목 분석도 좀 해서 어, 성공 투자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